40대에서 60대가 조심해야 되는 5가지 운동을 알려드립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남들은 모르는 건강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40대에서 60대 운동 부상은 20대보다 회복 속도가 5배 느리고 합병증 발생률은 3배 높습니다. 꼭 조심해야 할 5가지 운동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과도한 조깅. 50대 이상이 아스팔트에서 장시간 조깅 시 무릎 연골 손상률이 63% 증가합니다. 대신 수영, 사이클링 또는 하루 30분 이내로 걷기를 하세요. 두 번째, 과도한 웨이트 트레이닝. 40대 이상의 과도한 웨이트 트레이닝은 허리 디스크 발생률을 42%나 높입니다. 중요한 것은 무게가 아니라 정확한 자세와 적절한 반복 횟수입니다. 세 번째, 고강도 인터벌. 준비 없이 시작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심혈관 사고 위험을 78%나 증가시킵니다. 대신 걷기 5분, 빠른 걷기 1분을 번갈아 하는 점진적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심폐 기능을 안전하게 키우세요. 네 번째, 무리한 스트레칭. 중년 이후에는 근육과 인대의 탄력성이 감소해 유연성 운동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준비 운동 생략. 준비 운동 없이 본 운동을 하면 부상 위험이 84%나 증가합니다. 건강한 내일을 위한 첫걸음. 지금 실천하세요.